예, 여러분, 어, 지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어, 출석을 확인해 보니까, 어, 이게 내가 저기 연장해가지고 사월 이십사일까지 들을 수 있도록 해줬더니, 원래 지난주에 수강해야 해야 되는 학생들 중에 한 절반 정도가 아직까지 그 수강을 안 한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각 주에 따라서 주별 강의를 그 수강을 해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오해해가지고, 아, 사월 이십사일 날까지 뭐 어떻게 몰아서 들으면 되겠지. 이건 내가 특별히 지금 연장해 준 거예요. 어, 만약에 이 출석을 안 하면 사분의 일 이상, 어, 제 시간에 듣지 않으면 결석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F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강의를 끝까지, 아, 잘 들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주별 강의를 그때그때 듣지 않는 경우에는, 어, 결석 처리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미 늦은 학생들에 대해서는, 어, 그 하-, 앞으로 일, 이 주간 여유를 주겠습니다만, 어, 앞으로, 어, 강의의 출석 출결을, 어, 굉장히 타이트하게, 어, 어, 체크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아마 쪽지 받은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어, 만약에 수강 안 하는 학생들은 나중에 이제 학점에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책의 오 장 그 동역학 부분인데요. 어, 교과서 페이지로 하면 이제 고체역학 끝나고 동역학이죠. 백오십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백오십구 페이지를 펴고, 어, 우리 그 교안 참조하셔서, 네, 이 동역학부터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동역학에서 주로 공부하는 것은 물체에 작용하는 힘과 이 그로부터 발생하는 운동을 해석하는 역학입니다. 우리가 힘과 운동과의 관계는 뉴턴의 제이 법칙으로 표현되죠. 가속도의 법칙. 어떻게 표현됩니까? F는 M A. 자, 여기서 F라는 것은 힘이죠. force. M은 질량, mass. 그 다음에 A는 가속도, acceleration이죠. 자, 그 F는 엠에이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힘이나 가속도는 모두 스칼라가 아닌 벡터라는 거죠.
자, 이 힘은 한 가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시스템에 작용하는 힘은 여러 개일 수도 있죠. 이 힘을 우리가 벡터 합으로 더해가지고 각각 방향에 따져주면 사인, 코사인 해가지고 가로 방향, 세로 방향, 그 방향을 따져주면 각각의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시그마 벡터 F는 엠 에이 벡터, 어, 이러한 식이 성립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뉴턴의 제일 법칙이고요. 자, 뉴턴의 제삼 법칙이라는 것은 뭡니까? 작용 반작용 법칙이죠. 그래서 작용이 있으면 항상 거기에 대한 반력인 반작용이 발생한다. 이게 이제 삼 법칙입니다. 이건 뭐 정역학에서도 많이 이용을 하죠. 그래서 어, 동력학에서는 이 뉴턴의 이 법칙과 삼 법칙을 이용해서 주로 이제 운동 방정식이라는 것을 유도합니다. 이 운동 방정식이라는 게 결국은 이 A라는 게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배우기로는 이제 가속도 벡터인데, 가속도 벡터라는 것은 위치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것이죠. 따라서 어, 이계도 미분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가면 미분 방정식이라는 과목을 배우게 되는데요. 예, 거기에서 자세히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어, 또 이제 진동이라는 특수한 운동이 있다. 예, 같은 변위가 계속 반복되면 이게 이제 진동이 되는 거죠. 예, 영어로 하면 이제 바이브레이션 또는 oscillation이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이 운동 방정식을 풀면 수학적인 어, 운동 방정식의 해, 답으로서 어, 주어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분야가 이제 동력학인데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분야 중에 하나예요. 사실은 F는 엠에이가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예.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 어려워하는 게 첫째는 좌표계입니다. 좌표계가 이제 돌아가면, 돌아가기 시작하면 회전좌표를 쓰기를 쓰게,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카테시안 좌표계, 즉 직교좌표계에서 회전좌표계로 변환하는 어, 그런 분야가 좀 이제 까다로운 수학적인 트릭이 필요하게 되죠. 또한 여러분들이 이제 미분 방정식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력학을 어렵게 생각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예. 수학을 못했어. <laughs> 아니, 전 수학 못했는데요. 아니, 그럼 공대를 오지 말았어야지. <laughs> 지금이라도 그만두겠습니까? 네. 아니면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따라와 보겠습니까? 네. 사실은 수학을 다 알 필요는 없고요. 조금만 알아도 동력학을 이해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자, 동력학은 크게 운동학과 운동역학, 음, 역학으로 구분됩니다. 이 동력학이 영어로 이제 dynamics거든요. 그런데 이제 dynamics 하기 전에 운동학을 공부를 합니다. 이 운동학에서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떤 변위, 어, 위치좌표죠. 그 다음에 속도, 그 다음에 가속도. 즉 변위를 시간에 대해서 한번 미분하면 이게 이제 속도가 되고요. D, dt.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가 됩니다. 자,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그러면 변위와 가속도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자, 변위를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왜? 한 번 미분하면 속도, 또 한 번 미분하면 가속도니까 두 번 미분하면 가속도가 됩니다. 그러면 우린 가속도가 안단 말이에요. 그럼 변위를 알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거꾸로 가야 되죠. 거꾸로. 어, 결혼의 반대가 뭡니까? 이혼이죠. 결혼했다가 이혼하면 우리가 뭐라고 해요? 돌싱. 도로 싱글이다. 자, 미분 두 번 했다가 적분 두 번 하면 됩니까? 미분의 역은 적분이죠. 그래서 미분했다 적분하면 도로 가우스. 그래서 어, 미분 방정식이라는 건 결국은 미분꼴로 나타내어 있는 방정식, 운동 방정식을 적분해가지고 원래의 어, 어, 뭐 변위를 구하는 뭐 이러한 그, 어, 행위를 우리가 어, 그 미분 방정식을 푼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뭐 공부할 거니까 뭐 지금은 음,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못 알아들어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운동의 기하학에 관심 간다. 기하학이 뭡니까? 모양이죠. 이렇게 운동하느냐, 뭐 이렇게 운동하느냐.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걸 우리가 translation, 병진 운동이라고 하죠. 반면에 이게 뭡니까? 돌아가죠? 로테이션, 로테이션, 회전 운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운동은 병진 운동과 회전 운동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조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운동역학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이제 그 어떤 변위, 속도, 가속도만 다루는 게 아니라 이것이 결국은 F는 엠에이라는 식이 있죠. F는 엠에이라는 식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어떤 힘을 계산하는 게 이제 그 운동역학입니다. 따라서 보통은 힘이 주어져요. 그러면서 운동 방정식이 주어지면 이것을 이제 그 미분 방정식을 풀어가지고 원래의 어, 운동의 뭐 궤적이라든지 속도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어, 푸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고요. 반대로 우리가 가속도나 어, 힘이, 아, 저기 속도가 주어진단 말입니다. 어, 그러면 그것으로부터 역으로 힘을 어, 추론하는 그런 문제들이 어, 발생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려면 여기 M을 알아야겠죠. M이라는 물체의 질량이고요. 이 질량은 보통은 변하지 않고 어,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면에 이제 물체의 운동과 힘 사이의 관계식을 여러분들이 이 방정식을 이용해서 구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력학 문제의 예입니다. 예를 들어서 차자, 차량의 제동거리를 구하고 싶어요. 차량 무게 우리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이게 뭐 브레이크를 잡으면 브레이크가 얼마만큼 힘으로 얘가 축을 잡는다. 뭐 이런 그, 어, 주어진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제동 거리를 알고 싶어요. 자, 아까 F는 엠에이 있었죠? 그것으로부터 이제 푸는데요. 가장 단순한 모델링은 우리가, 어, 이 차량을 하나의 질점, 어, 질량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점으로 생각한다 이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 이 점이라는 건 크기가 없다고, 어, 간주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차량이 회전을 할 텐데 이 회전 운동을 일단 무시합니다. 회전 운동 안 한다. 무시합니다. 그러면 뭐만 남습니까? 병진 운동만 남는 거죠. 그래서 달리는 속도를 알고 차량과 노면의 마찰 계수를 알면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어, 제동 거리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또 다른 가정이 또 필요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rigid body, 강체라고 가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차량이 노면에서 찍 하고 미끄러져요. 사실은 미세하게 보면 변형이 있죠. 그렇지만 그 변형에 사용하는 우리가 에너지를 무시한다. 그러면 변형이 없는 경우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요. 노면에서 그냥 그 끽 하고 이렇게 도는 운동 있지 않습니까? 어, 회전 운동을 우리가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할 때 일단 우리가 moment of inertia라는 걸 우리가 필요한데요. 이것은 이제 질량이 주어지면 어, 자동으로 어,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예. 변형체로 가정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고체역학에서 어, 공부한 그런 어떤 변형 방정식을 이용해 가지고요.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 차량의 표면에서 작용하는 모든 힘을 우리가 적분해 가지고 어, 알고 있으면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다른 구조물에 부딪혔을 때 어떻게 찌그러지느냐, 아니면 변형이 일어나느냐, 이런 것까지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고가 나면, 교통사고가 나면 이렇게 되잖아요. 음, 찌그러졌죠? 왜 찌그러졌습니까? 이 전봇대에 부딪혀가지고 찌그러진 거죠. 그 다음에 뭐 얘는 뭐 옆에 이제 그 난간 같은 거 받아가지고 아유 굉장히 심하게 찌그러졌네요. 사람도 죽었겠는데요. 어, 하여간 굉장히 큰 사고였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차량이 어떠한 궤적을 가지고 병진 운동과 회전 운동을 하면서 이 난간이 부딪혔나, 그 부딪히는 순간을 우리가 어, 계산할 수 있고 시뮬레이션 할 수 있겠죠. 또한 부딪혀가지고 힘을 받으니까, 반력을 받으니까 예, 이것이 이제 찌그러지게 되죠. 어떤 식으로 어, 변형 에너지를 받아서 얘가 찌그러졌는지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아까 그 동력학 설명하면서 운동학이라는 이야기 했죠. 그 속도와 가속도 그리고 변위 사이의 관계를 구하는 그런 학문이라고 했는데요. 이 운동학이 응용된 분야가 기구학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기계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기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할게요. 어, 이건 이제 기계공학의 사실은 기초 중에 기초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어렸을 때 과학상자라든지 뭐 그 여러 가지 그 교구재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실습한 적이 뭐 있는 학생도 있고 없는 학생도 있고, 그리고 전혀 관심 없어서 안 하다가 나중에 이제 기계 전공해서 여기 온 학생도 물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과학상자 같은 거 보면요, rack과 pinion이라는 게 나와 있죠. 그 rack와 pinion, 다 영어죠. 예. 그래서 rack이라는 것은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B처럼 생긴 어, 어, 이런 그 톱니가 달린 이런 기구를 말합니다. 반면에 이 rack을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 이 기어가 맞물려 가지고 이 조그마한 피니언이 돌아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동동나다를 피니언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피니언을 돌려도 rack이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보면 어, 운동의 방향을 바꿔요. 자, 어떻게 바꾸냐면, 자, 피니언은 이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뭘 합니까? 회전을 하죠. 예. 물론 시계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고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죠. 회전하면 이 톱니가 맞물립니다. 맞물려 가지고 어떻게 되겠어요? 이 rack가 좌우로 병진 운동을 하게 됩니다. 즉 회전 운동을 병진 운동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병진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꾸는데 이 rack pinion 기구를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의 조향장치, 핸들을 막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예, 바퀴가 움직이죠? 네. 그 다음에 어, 그 컴퓨터 저장장치 드라이버의 입출력 헤드 위치 선정. 어, 저장장치 드라이버라는 것은 하드디스크입니다. 그때 이제 입출력 헤드를 정확히 어떤 위치에다가 움직이게 할, 또는 산악열차 바퀴, 산악열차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보통 이제 스위스 같은 데 가보면 양 레일 가운데에다가 이런 rack와 피니언을 장착시켜서 한번 올라가면 다시 내려오지 않도록 이렇게 꽉 잡아주는 락 장치를 합니다. 자물쇠나 이런 것도 많이 써요. 자, 다음에 이제 캠이라는 장치가 있는데요. 이 캠은 좀 특, 어, 특별하게 생겼습니다. 편심이라는 걸 이용합니다. 편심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중심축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 어, 뭐 타원형처럼 약간 좀 이렇게 그 중심이 어긋난 그런 캠을 붙입니다. 그럼 이 캠이 이 돌아가면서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여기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엔진에, 예, 자동차 엔진에 그 배기 밸브나 흡기 밸브 이런 경우 같은 경우 보면 돌아가면서 예, 얘를 이 부분이 어떻습니까? 여기 그 오게 되면 밀어 올리겠죠. 예. 반면에 이제 이 부분이 갖다 닿을 때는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래서 어, 아까처럼 회전 운동을 상하 운동으로 바꾸는데 예, 이러한 캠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요동캠, 원판캠, 접선캠, 원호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얘는 어, 그 직선 왕복 운동을, 어, 즉 회전 운동으로부터 어, 직선 왕복 운동을 어, 만드는 그러한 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rack와 pinion은 딱 맞아 들어갔잖아요. 캠은 약간 미끌림은 있겠죠. 미끌림은 있겠지만 이걸 밀어 올렸다가 이쪽으로 하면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슬라이더 크랭크 기구라는 것도 있어요. 슬라이더는 미끄러, 영어로 슬라이더는 미끄러진다는 뜻이다. 미끄럼자. 그 다음에 크랭크. 자, 무슨 말이냐? 여기 보시면요, 가운데 슬릿을 뚫어놔가지고 이, 이 부분이 미끌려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회전을 하게 되면 약간 편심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됩니까? 칙 하고 올려, 올려들겠죠. 올려들면서 이놈이 미끄러들면서 잡아 당기겠죠. 그러면 좌우로 회전 운동을 바, 어, 우리가 병진 운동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캠 같은 경우는 힘이 그렇게 많이 가, 그, 에, 걸리지 않는 그 기구인데, 여기서 이제 크랭크라는 것은 상당히 큰 힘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그, 이게 엔진 룸이거든요. 이게 흡기구에 공, 그 공기, 혼합기가 들어와서 공기와 연료의 혼합, 혼합물이 들어와서 이 그 실린더 안에서 폭발을 일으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 연소가 되고 난다면 이때는 이제 배기 밸브를 열어가지고 이제 그, 어, 밖으로 이제 그 배기가스를 배출하게 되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요, 여기서 폭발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 피스톤을 밑으로 밀게 되겠죠. 그러면 이 피스톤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그런 왕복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 왕복 운동을 이 크랭크 축, 자, 이, 여기서 바퀴축은 어디에 연결됩니까? 물론 바퀴축은 다른 데 있어요. 우리가 트랜스미션이라는 게 있으니까. 어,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이 왕, 그 엔진의, 그 엔진 실린더 피스톤 시스템의 왕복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크랭크 축의 회전 운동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것을 우리가 크랭크라고 하고요. 크랭크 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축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 얘가 밀면 이렇게 돌아가죠. 여러분 옛날 그 기차 보면 기, 그 증기기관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칙, 칙, 폭, 폭, 칙, 칙, 폭, 폭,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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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하고 소리가 나죠. 네. 이 소리가 바로 뭡니까? 네. 바로 여기서 증기가, 어, 피스톤을 밀어내는 그런 소리죠. 그러면, 어, 기차에도 각 바퀴에 이런 크랭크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 큰 바퀴를 우리가 크랭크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가장 높이 올라오는 점은 우리가 상사점, 그 다음에 피스톤이 가장 밑으로 내려가는 점은 우리가 하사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 그 우리가 엔진에서, 어, 직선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꿀 때 우리가 슬라이더 크랭크 기구를 사용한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기계 진동이 나오는데요. 어, 기계 진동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뭐 그, 어, 타코마 다리 나중에 이제 한번 그 동영상을 보겠는데요. 어, 시스템 내에, 어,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가 주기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프링에다가 무거운 추를 매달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놈이 이렇게 내려올 때 어떻게 됩니까? 스프링이 늘어나죠. 그러면서 복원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다시 돌아가려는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다시 도, 돌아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어떻게 됩니까? 네. 이 올라갔는데 이제 이번에는 스프링을 오므리니까 다시 또 복원되려고 이제 스프링이 튕겨 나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계속 이걸 반복하면 왕복하는 운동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이제 진동입니다. 진동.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그 진자 운동 같은 거 있죠. 진자 운동, 추시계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올라가면 위치 에너지가 발생하게 되니까 위치 에너지로부터 운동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어디가 제일 속도가 빨라요? 이 밑에 지나가는 순간 제일 속도가 빠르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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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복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진동 운동입니다. 그런데 한 번 갔다가 돌아오는 시간을 우리가 주기, 주기라고 하고요. 이 주기의 역수, 예를 들어서 일 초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냐, 이걸 우리가 진동수라고 합니다. 영어로 하면 이제 frequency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물체는요, 땅 때리면 얘가 진동하는 고유 진동수라는 게 있어요. 고유 진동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도 옆에서 땅 한 대 때리면요, <laughs> 다 고유 진동수가 있어요. 이걸 영어로 이제 natural frequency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붕 이렇게 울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띵그르르 하는 사람도 있고, <laughs> 다 소리가 달라요. 자극을 주면 여러분들 반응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건 그 사람의 어떤 고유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쇠를 때리면 땅깡깡 소리가 나고, 유리병을 때리면 둥둥둥 소리가 나고, 응? 뭐 소리가 다 다릅니다. 나무 책, 나무로 만든 책상을 때리면 뭐 이런 소리가 나고요. 이게 바로 고유 진동수죠. 그런데 외부에서 공급해주는 진동수하고 이 고유 진동수가 정확히 같게 되면 공진, resonance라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약간 떨기 시작하는데요. 떠는 것을 우리가 보통 한번 떨기 시작하면요, 가만히 놔두면 이게 그 공기나 이런 물질들이 우리가 그 댐핑이 있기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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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소리가 줄어듭니다. 내가 아무리 아 소리 질렀다고 해서 이 소리가 영원히 전파되는 게 아니라 어, 공기에 흡수되는 거죠. 하지만 이 공진 현상이 일어나면 외부에서 똑같은 주, 그 진동수의 에너지가 계속 공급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웅웅웅 소리가 나면서 덜덜덜덜 떨면서 나중에 부서져요. <laughs> 자, 그런 거 한번 이, 이, 이따가 한번 보기로 하고요. 자, 진동 현상의 예는, 자, 유리잔을 쇠 젓가락으로 때리면 고유한 음이 발생합니다. 자, 물을 많이 넣고 때리면 낮은 소리가 나죠. 떵떵떵떵 소리가 나죠. 그 다음에 물을 조금 넣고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띵띵띵띵띵 소리가 나죠. 네, 소리가 다릅니다. 집에 가서 한번 실험해 보세요. 자, 고유, 이것은 왜 그러냐면 물의 질량에 의해서 고유 진동수가 바뀐다는 거죠. 보통은 고유 진동수는 어, 질량분의 어떤 강성, 강성의 어, 제곱근에 예, 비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량이 커질수록 어, 좀 더 둔탁한 소리, 즉 진동수가 낮은 소리가 나게 되는 거죠.
어, 여기 보시면 이분들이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음, 기차가 안전한지 그 점검하기 위해서 혹시 이제 볼트 같은 것이 빠져, 빠지거나 뭐 흔들린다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쇠망치로 바퀴를 두드립니다. 그래서 평소와 다른 소리가 나면, 다른 쪽하고 다른 소리가 나면 여기에 뭔가 균열이 생겼다거나 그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수리를 검사를 한 다음에 수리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진동을 우리가 그 공학적으로 이용하는 그런 예에 속하는 거죠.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타코마 다리 붕괴인데요. 어, 이 다음 동영상에서 여러, 그 영화를 하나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 원래 타코마 다리는 정적으로 이제 시속 그 백구십 킬로미터의 초강풍에도 견딜 수 있게 설계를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날렵하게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폭이 좁게 만들었는데, 어, 그런데 시속 한 육십칠 킬로미터니까 이 원래 설계했던 수치보다 훨씬 그 느-, 느린 속도의 바람이 뭐 한 시간 이상 실제로, 어, 불었대요. 천구백사십 년대. 뭐 이 차 세계대전, 어, 뭐 중이죠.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 미국은 뭐 별로 이제 참전을 그 심각하게 안 했을 때니까, 어, 저쪽 그 진주만을 일본이 공격한 이후로부터 이제 예, 미국이 적극적으로 이제, 어, 태평양 전쟁에 이제 참여, 참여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사실은 뭐, 어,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었을 그런 시, 예, 시기였는데, 어, 여기에 이제 그 왜 이 다리가 바람이 불었는데 이렇게 산산조각 나고 무너졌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폰 카르만이라고 하는, 어, 과학자, 어, 과학기술자를 우리가 그 공학자죠. 예, 이분을, 어, 파견을 해가지고 연구를 해봤더니 이 바람이 불면 여기서 이제 어떤 소용돌이가 어, 규칙적으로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이건 우리가, 어, 폰 카르만 와동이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이 폰 카르만 와류에 의해서 어떤 그 외부에서 진-, 그 진동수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자, 이 진동수하고 공교롭게도 이 다리의 고유 진동수하고 맞았던 거예요. 그러면 아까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했어요? Resonance, 즉, 어, 공진 현상이 일어난다 했죠. 네, 그래서 공기, 공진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굉장히 심하게 흔들리다가 불과 두 시간 만에, 어, 붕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붕괴의 원인을 우리가, 어, 다리의 고유 진동수와 어, 구조적인 공-, 그 고유 진동수죠. 바람의 진동수가 일치했다. 그 다음에 이 바람은, 바람에 의해서 왜 진동수가 발생을 하느냐. 자, 우리가 유체역학에서 나중에 배우겠지만 유체의 주기적인, 어, 와류에 의해서 진동이 시작되었다. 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논문들이 나왔고 지금까지도 활발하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기계 진동은 이러한, 어, 여러 가지 진동 현상에 대해서, 어, 연구를 하는 학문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동력학에 뿌리를 두고 있죠.